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어, 삼월 삼십 맞나요? 삼월 삼십일이 오늘이? 예, 맞군요. <clears throat> 전 시간에 이제 우리 회원님들하고 나누었던 의문문 어, 사십오 문제, 예, 약간 수준 높은 의문문이었기 때문에 어, 특정 부분을 의문문으로 이렇게 활용해서 만드는 데 있어서 여러분이 다소 애를 좀 겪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제가 대부분 보시니까 제가 이제 그 피드백을 다 지금 해드리지는 못했는데, 왜냐하면 뭐 굉장히 잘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그 여섯 아이 어머님, 예, 우리 그 회원님하고 그 다음에 이제 로아 아빠님, 이 두 분의 지금 이제 그 과제물을 출력해 놓고 지금 제가 쭉 한번 검토해 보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니까 공통적으로 약간 어려웠던 부분, 그런 부분들이 몇 개 발견되어지고, 나머지는 이제 표현에 있어서의 범주 안에 다 들 수 있는 그런 거였기 때문에 자수를 제가 엄격하게 좀 적용하는 바람에 여러분이 조금 어려웠을 수도 있긴 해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범, 모범 답안을 통해서 음, 어떤 것이 이런 영작문을 만드는 데 있어서, 의문문을 영작하는 데 있어서 가장 좋은지 제가 이제 이렇게 모범 답안을 미리 좀 써드렸어요. 일일이 다 적기에 지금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가지고 제가 써드렸고, 왜냐하면 이거 하고 난 다음에 오늘 이 차로 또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자, 이제 이걸 기반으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의문문은 뭐였냐면, 그 물질은 어떤 방식으로 그 화학 반응의 속도에 영향을 끼치는가. 제가 이제 왜 이런 의문문을 던졌냐면, 우리가 그냥 의문문 그러면 뭐 너 기분 좋아, 기분 나빠, 뭐 먹었어, 뭐 누구랑 함께 갔어, 이 정도의 굉장히 쉬운 의문문들은 웬만하면 다 솔직히 이해하고 만드는데, 근데 이런 것들은 뭐냐 하면은 어떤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과학 수업을 듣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내지는 수학 수업을 듣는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랬을 경우에는 특정한 질문이라는 것이 사실 체계적으로 잡혀져 있지 않으면은 그게 빨리 들어오지 않을 수도 있고, 또 글로 써져 있는 글인데도 이게 무슨 말인지 정확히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답을 알지만 문제를, 영어로 된 문제를 이해하지 못해서, 빨리 이해하지 못해서 답을 못 찾는 경우가 생기겠죠. 자, 물론 이제 한국어의 위상이 지금 계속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언젠가 꿈꿔봅니다. 이제 외국에서 친구들이 한국말 열심히 배워서 이런 한국말들을 어떻게 제대로 이해하면 되는가를 배우는 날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직은 다만 <laughs> 조금 그 시기가 도래하지 않았기 때문에 영어로 상당히 많은 정보들이 오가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런 것들을 우리가 조금 고급스러운 질문이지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취지가 그것입니다.
자, 일단은 여기 보시면 우리가 물어보는 게 어떤 방식으로 요걸 물어본 거예요. 자, 영어에서는 어떤 방식으로를 갖다 물어볼 때 크게 쓰는 방법으로는 how를 써서 우리 뒤를 의문문 구조로 가는 그런 방법이 있어요. 또 하나는 뭐냐 하면 이렇게 금방 보여준 것처럼 in what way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뭐 단수 복수 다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어떨 때는 which를 써도 돼요. 왜냐하면 이거는 선택 범주가 명백히 주어졌을 때는 보통 which를 쓰고요. 그냥 선택 범주를 앞에 어, 던지지 않은, 제시하지 않은 상태로 그냥 어떤 방식으로, 무슨 방식으로 이렇게 말할 때는 보통 what이 맞죠. 그래서 how를 쓸 것이냐 아니면 in을 써서 way를 쓸 것이냐 이 두 개 중에 하나를 채택하는 연습인데 예, 자수가 열세 글자였기 때문에 이거는 in what ways <clears throat> 또는 in which way 하면 되는데 여기 뭐 복수로 쓴다면 어떤 방식들로 이렇게 되는 거고 단수로 가면 그냥 이렇게 s만 빼주시면 되겠죠. 자, 이걸 쓰고 난 다음에 뒤는 이제 the material이 주어고 does하고 affect를 썼기 때문에 do, does, did, 주어, 동사 원형 이 패턴을 택한 겁니다. affect는 당연히 뒤에서 목적어로 이걸 받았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 마지막으로 속도라는 단어가 왔는데 speed라는 단어가 있죠. 그죠? 그런데 rate라는 단어도 있죠. 그죠? 이걸 같이 좀 알아두시는데요. 그러면 어, speed를 써도 됩니까? 어, the speed of the chemical reaction. 예, 상관없어요. 상관없는데 다만 rate하고 speed는 약간은 어, 쓰임새에 있어서 약간은 차이가 나는 말이에요. 우리가 어떤 일, 비율이 적용되어지거나, 알겠죠? 뭐, 어, 그러니까 이 스피드라는 거는 어, <clears throat> 뭐랄까, 실제 움직이는 어, 물체들 있죠. 뭐 자동차 또는 뭐 열차 또는 사람의 달리기 이런 것들은 실제 물리적 물체가 움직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보통 스피드를 많이 써요. 하지만 rate라는 것은 음, 그런 거 아닌 약간 뭐 여기서 보시면 화학작용의 속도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뭔가 물리적으로 뭔가 막 움직이는 게 보인다기보다는 그거 말고 다른 어떤 그 진행되어지는 비율을 속도 같은 거 말하잖아요. 그죠? 그럴 때는 이 스피드보다는 조금 rate가 어울리는 표현이라는 거예요. 물론 여기다 이걸 써도 틀리지는 않아요. 예. 그렇지만 요것은 rate가 조금 더 좋다라는 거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떨 때 rate 쓰고 어떨 때 주로 스피드 쓰는지 겹치는 경우도 많지만 살짝 주로 이럴 때는 스피드를 쓰고 있을 때는 rate를 쓰는구나. 이건 율이라는 뜻도 있거든요. 비율이나 또는 요금률, 요율 이런 여러 가지 의미로 사용되어지는 말인데 rate는 여러분이 꼭 한번 사전을 참조해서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넓은 그런 활용도를 갖고 있어요. affect는 뭐 affect 대신에 뭐 influence라든지 이런 단어를 다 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수만 맞춘 거고 대표적으로 제가 이걸 한 거니까 이 단어 대신에 influence나 affect 쓸 수 있어요. 자, 여기서 핵심은 뭐라고요? In what way?
In which way를 쓸 것이냐, how를 쓸 것이냐. 근데 여기서 선생님 만약에 어떤 방식으로가 아니라 그냥 어떻게 이렇게 써도 크게 차이가 없잖아요. 그죠? 의미가. 그래서 이럴 때는 그냥 how does the material affect 이렇게도 되겠죠. 근데 이렇게 되면 자수가 열한 자가 되겠죠. 줄어드니까. 그죠? 그래서 그런 점을 착안해 보라는 얘기였고, 두 번째, 어, 두 개의 물체들 사이의 중력을 계산하기 위해서 이용되는 방정식은 무엇인가? 자, 이런 것도 충분히 우리가 공부를 하다 보면 서적, 전문 서적 같은 데서 나올 수 있는 정도의 글입니다. 그렇죠? 자, 영어로는 보시니까 방정식은 무엇인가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핵심이 What is the equation? 이게 그 방정식 무엇죠? 라고 물어보는 거죠. What is the equation? 이란 말이. 자, 그런데 여기에 used 이하는 당연히 피피 후치 수식이 되겠죠. 그래서 뭐 하는데 뭐뭐 하기 위해서 이용되어지는 calculate, 계산하기 위해서 이용되어지는. 만약에 자수가 열다섯 자가 됐다. 그럼 여기서 which is를 갖다가 더 넣어주면 되겠죠. 관계사절로. 이러면 열다섯 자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십오 자가 되는 거. 근데 이거 빼고 십삼 자가 되기 위해서는 이렇게 되면 되겠고, calculate the gravitational force 했는데 이게 중력, 그래서 잡아당기는 힘이니까 중력이 되겠죠. 그죠? Between two objects, 두 물체 사이에. 근데 만약에 그 두 물체다 해서 특정한 두 물체를 말할 때는 여기다 앞에다만 the만 하나 써주시면 되겠죠. 그죠? 그 두 물체들. 근데 여기선 그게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두 개의 물체들 사이에서니까 정관사 the를 굳이 쓸 필요는 없었던 거고요. 어, 요 공이 번에서 보시면 우리 로아 아빠님께서 보시면은 What is the equation used for? 여기서 used to 쓰지 않고 used for 이렇게 쓴 다음에 열기를 갖다가 calculation이라는 명사를 쓰셨, 쓰셨어요. calculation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of the 예, 그 다음에 gravity 이렇게 썼어요. 예, gravity 그 다음 between two objects 여기는 똑같아요. 여기 이렇게 쓰셨는데 <clears throat> 이것도 내용 전달에 틀리지 않아요. 틀리지 않는데요. 다만 이제 어, 여기서 gravitational force란 말하고 gravity하고의 차이점을 좀 설명드리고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되게 어렵거든요. 영어에서 그게 그 말이고 그게 그 말이 아닌가 싶지만 사실 미묘한 그 차이점들이 있어요. gravity는 중력이라는 현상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중력이라고 말하면 실질적인 force, 힘을 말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gravity라는 건 중력 현상이라는 뜻이라면은 gravitational force라는 것은 잡아당기는 물체가 어떤 밀도를 갖고서 잡아당기는 힘, 즉 중력을 직접 말할 때는, 힘을 직접 말할 때는 gravitational force를 쓰는 게 맞고요. 오케이? 그러니까 어, 중력 현상이란 게 관찰되어진다라고 말할 때는 현상이잖아요. 그럴 때는 주로 gravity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이상이 없어요. used to 부정사 쓸 건가, 아니면 used for calculation이라는 명사를 쓸 건가 상관이 없어요. 물론 여기 for 다음에 calculation을 쓰지 않고 calculating을 써도 돼요. 이렇게. 그러면 전치사 for의 목적어로 동명사가 사용되어지는 것이고 동명사는 타동사를 그대로 쓴 것이기 때문에 뒤에다 of 쓸 필요 없죠. 전치사. 쓸 필요 없이 for calculating 그 다음에 the gravitational force를 직접 여기다가 갖다 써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to calculate도 상관없고 for calculating도 상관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두 물체들 사이 예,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갔고요. 세 번째, 그 법은 어느 나라 출신의 학생들에게 적용되냐. 자, 이제 이 문제는 우리 이제 저 지금 미국에서 강의 듣는 네, 어, 분들과 어, 여기 있는 분들이 공통적으로 조금 어려워했었던 그런 부분이었어요. 그래서 삼 번은 제가 조금 설명하려고 했거든요. 어려워했던 것 같아요. 왜 어려웠냐 한번 보시면 어떤 나라 출신의 학생들에게 지금 이 부분을 도대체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여러분들이 잘 몰랐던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헤맸어요, 여기서는요. 근데 지금 답은 보면은 to the students from which country를 갖다 지금 전체 부분을 갖다가 의문사에 해당하는 부분으로 지금 잡았잖아요. 아, 의문사에 해당하는 부분으로 잡았잖아요. 물론 주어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이걸 완성된 문장으로 만들어 보면 의문문이 아니고 the law is 한 다음에 applicable 그 다음에 to the students from 만약에 만약에 Asian countries. 자, 예를 들어서 이런 나- 이런 답이 왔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런 답이 왔으면 그 법은 be applicable to 어디에 적용되어질 수 있다? The students from Asian countries. 아시아 출신의 학생들에게 적용되어질 수 있다. 이렇게 됐죠. 그죠? 근데 여기서 물어보는 것이 뭐냐면 지금 요거 물어보는 거잖아요. 요거. 요거. 요거 물어보는 거죠. 그쵸? 자, 이럴 때는요. 여기는 물론 이제 what country라고 해도 상관없고 which country라고 해도 상관없는데 국가가 여러, 여러 군데가 있다고 놓고 그 중에서 하나를 고른다고 봤을 때 이제 which를 쓴 건데 what을 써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상관없는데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여기서 물어보는 부분에 해당하는 부분이 전치사와 함께 포함되어져서 그게 앞에 있는 명사를 후치 수식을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그죠? 자, 이거를 제가 다시 크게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저기 앞에 명사가 있어요. 그 다음에 뒤에서 뭐가 있어요? 전치사가 있어요. 그리고 다시 여기에 명사가 있어요. 지금 이 패턴에서 이렇게 해서 꾸며 들어갔잖아요. 이렇게 되었을 때는 여기 파트에서 뭐가 등장한다 하더라도, 의문사가 등장한다 하더라도 이게 수식 관계로 걸려 있을 때는요. 얘나 얘를 분리하지 않아요. 이걸 전체를 한 덩어리로 끌고 가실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분리하지 않는다는 건 아까 보면은요. The students 자, of 그 다음에 Asian country였잖아요. 근데 그게 모르는 말로 물어봤기 때문에 which나 what country 이렇게 갔잖아요. 그죠? 이게 의문사화 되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요게. 그렇죠? 근데 이거를 분리하지 않는다는 거니까 이 덩어리는 항상 그대로 가져가셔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아, 이거 of, of, of가 아니고 from이었죠. 여기가 from. 예. 이거를 분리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from, from which country를 따로 떼지 마시고요. 왜냐하면 얘가 이거 전체적으로 the students를 꾸며주는 말이기 때문에 the students from which country 이렇게 가시는 게 맞지. from which country를 만약에 떼 가시잖아요. 그럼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요. 예, 이런 현상이 벌어질 수 있어요. 보세요. 여기서 from which country를 따로 떼시면은요. from which country 그 다음에 is the 한 다음에 law 그 다음에 applicable 그 다음에 to the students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이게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요, 성립이 안 되는 거예요. 왜 안 되냐 하면요. 여기서 좀 from which country란 말 자체가 어느 나라 출신이라고 해놓고 뒤는 사실은 얘가 주어고 be applicable to the students란 말이 왔는데 사실 이 the students를 얘가 꾸미려고 나온 거였잖아요. 그쵸? 보시면 어느 나라 출신의 학생들에게 이게 한 덩어리잖아요, 이게. 그럴 때는요, 얘를 갖다 뒤에다 둘 수가 없다는 거예요. 같이 다녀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에게 상당히 어려워. 내가 그래서 이거 어려워 분명히 할 것 같아 라고 생각해서 한국인들이 가장 의문문 잘 못 만드는 것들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것들이거든요. 조금만 이렇게 어떤 다른 규칙이 적용돼도 여기서 굉장히 헤매게 돼요. 자, 한번 다시 말씀드리면 이래요. 명사가 오고 뒤에 전치사가 오고 어떤 전치사가 오던 그 다음에 여기에 다시 전치사의 목적어인 명사가 오잖아요. 근데 이 파트에 의문사가 만약에 들어가게 되잖아요. 물어보는 말이. 그럼 얘를 갖다 분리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냥 전체로 하나로 가야 된다는 겁니다. 다만 이거는 또 조심할게. 여기서 보면요. to 있잖아요. to. 요 to. 요 to는 여기다 둬도 상관없어요. 이거는 여기에 둬도 돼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the students from which country is the law applicable to 이렇게 to는 뒤에 빼셔도 상관없어요. 요거는요. 그러니까 이거는 여기다 둬도 되고 앞에다 두셔도 돼요. 이 to는요. 예, 근데 이거와 이거를 분리할 수는 없어요.
오케이? 그러니까 얘를 뒤로 다 빼고 from which country is the law applicable to the students 이렇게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거는 굉장히 못 알아들어요. 이러면 이게 무슨 말이지 잘 못 알아듣게 돼요. 그래서 한 덩어리로 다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거를 몇 개 실험해 봤는데 아래 그것과 관련된 문제가 조금 더 나오고 있죠. 그래서 제가 설명드릴 거고, 그 다음에 우리 로아 아빠님께서는 여기서 어 제가 아까 보니까 예, 여기를 does를 썼죠, 아마. 예, does the law applies to 이렇게 했는데 여기를 갖다 이제 뭘 쓰셨냐면 does를 쓰시, 쓰시고 그 다음에 the law 다음에 여기 이제 이걸 apply라는 동사를 쓰셨는데 물론 이제 여기선 약간 그 이거는 약간 착각하셔갖고 여기 applies 이렇게 썼는데 does를 쓰면 주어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야 되니까 applies가 아니라 그냥 apply를 쓰시는 건 분명히 알고 계실 텐데 그거는 스펠링상 잠깐 착각하신 것 같고, 그 다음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to the students 이렇게 한 다음에 from 이렇게 했단 말입니다. 이렇게 하고 앞에는 어떻게 되냐면 여기를 아예 여기 다 없고 이렇게 which country does the law apply to the students from 이렇게 했단 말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laughs> 근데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명사, 전치사, 명사 이 파트에서 여기에 의문사 포함되어지는데 이게 이렇게 수식해서 들어가는 거면 끊지 않고 한 덩어리로 다닌다라는 거. 자, 이걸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우리 어, 미국에서 듣고 계시는 우리 분도 지금 여기 보면은 삼 번에 From which country do the laws 그 다음에 take effect for students라고 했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같이 students를 갖다가 뒤로 어, 어, 저 뭐야 빼서 effect for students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게 성립이 안 되는 거예요. 이 질문은 답으로 채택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만약에 for 어 뭐야 처음부터 for students from which country 이렇게 갔다라면 조금 가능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어 그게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그 부분은 좀 되게 많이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와 유사한 문제를 우선 하나 더 해드릴게요. 여기 보면은요, 어, 어떤 문제가 하나 더 있었을 텐데 이건 아니고요. 음, 잠깐만요. 보시면 음, 잠깐만요. 어, 요거 있네요. 십팔 번. 이십팔 번 문제를 보시면 당신은 어떤 단체 이름으로 그 기부를 했는가. 이 문제예요. 이 문제도 보면, 보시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에 와 있죠. 의문사가. 근데 요게 the name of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수식 들어갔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건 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뭐 which organization did you make the donation in the name of 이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럼 결국은 in은 예를 들어서 뭐 뒤에다 둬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물론 이런 경우에는 너무 많이 떨어지니까 in이 앞에 붙는 게 훨씬 더 좋은 문장이 되는 거고. 그래서 여기서 the name of which organization 이 덩어리는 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The name of which organization 어떤 단체의 이름, 이거는 못 떼는 거예요. 여기에 의문사가 붙어 있어도 얘 뗄 수 없어요. 여기 뗄 수 없어요. 이렇게. 알겠죠? 그래서 이 부분도 그렇고 아까 그 부분도 그렇고 십팔 번과 삼 번이 유사한 패턴이나 구조를 갖고서 의문문을 만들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다소 어려웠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하나만 생각하세요. 뭐만 하나 생각한다? 자, 머릿속으로 오늘 중요한 규칙 하나 뭐라고? 명사, 전치사, 명사 이런 패턴에서 여기에 만약에 의문사가 들어가야 되는 경우는 이걸 분리하지 않고 명전 의문사를 그대로 명전 의문사를 그대로 둔 상태에서 의문을 만들어라 라는 거. 그다음 맨 앞에 오는 명사가 다른 전치사의 목적어였을 경우에는 전치사를 앞에다 써도 되고 뒤에 둬도 되지만 보통은 써주는 게 좋습니다. 빨리 보여주는 게 좋으니까 in the name of고요. 어떤 단체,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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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으로라고 할 때 어떤 단체의 이름으로 이렇게 말할 때는 in the name of란 말을 써준다는 거 알겠습니까? 꼭 그것도 기억하세요. In the name of God 이러면 신의 이름으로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 패턴이 이거하고 유사한 패턴이었어요. 자, 십팔 번이 그런 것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하고 다시 이거 다는 못할 거예요. 오늘. 왜냐면 사십오 개를 <laughs> 이거 다 하려면 시간이 무지막지하게 걸릴 거예요. 그래서 몇 개씩 차분하게 해볼게요. 이 사 번 보면 디엔에이의 이중 나선 구조의 발견에 대해 누구에게 그 업적이나 공이 돌려지는가. 간단히 말하면은 디엔에이 이중 나선 구조는 누가 발견했는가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이제 그걸 우리가 누가 발견했는가 이렇게 who discovered 또는 who found 이렇게도 갈 수 있지만은 그 업적이 누구에게로 돌려집니까? 이런 표현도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표현으로 우리가 새로 배운 표현이 바로 여기 있는 the credit이라는 단어를 써보는 표현. 그거 제가 소개하고자 이 문장을 만들었어요. 크레딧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보통 신용, 뭐 신용점수, 그렇게 믿음 이렇게 많이 이해하고 또 이게 대학교에서는요 어떤 뜻으로 쓸 수 있냐면 학점 같은 그런 의미로도 사용되어질 수 있어요. 학점이라는 의미로도 사용되어지는데 이게 또 어떤 의미가 있냐면 공이나 업적 예, 이런 의미로도 사용되어져요. 자, 우리 보시면 신문 같은 데서 우리 이제 요즘 많이 신문 안 보지만 신문에 예를 들어서 뭐 어떤 기사가 쭉 나오고 난 다음에 옆에 이렇게 사진이 이렇게 보통 나오는 경우 있죠.
자, 그런데 기사는 누가 썼고, 그럼 여기서 맨 아래 기자가 뭔가 자기 쓴 이 기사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이름을 밝히잖아요. 내 사진은 또 누가 찍었다 그러면 사진 해가지고 여기서 또 누구누구하고 이름 밝히잖아요. 바로 이게 여기서 쓰는 표현이 바로 이 credit이에요. 그래서 이 credit을 동사로 쓰기도 하거든요. 그럼 동사로 쓰면 be 한 다음에 credited 이렇게 하고 뒤에다가 to 이렇게 써요. 그래서 주어에 최종 뭘 쓰고 결과물을 쓰고, 이 결과물은 업적이나 그런 것들이 되겠어요. 그 다음에 be credited to 다음에 여기다가 이거의 행위자, 예, 이걸 최종적으로 한 사람, 이렇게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 사진은 뭐 누가 찍었다라고 하면 사진 있잖아요. 그죠? 이미지가 있으면 그 아래에 보통 어떻게 써 있냐면 credited to 한 다음 뒤에다 뭐 미스터 누구누구 엑스엑스 이런 식으로 표, 이렇게 가로놓기로 이렇게 표현되어져 있는 것을 여러분이 분명히 보시게 될 거예요. 이런 표현을 보시면 아, 이 사진 누가 찍었구나. 자, 이 사진은 누구에게로 그 공이 돌려진다. 이런 뜻의 직역이에요. 의역하면은 누가 찍은 사진입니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근데 이거를 명사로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 명사로 the credit 이라는 단어를 써서 be given to 하면은 누구누구에게 주어지다잖아요. 그럼 이 공이나 업적이 누구에게 주어지나요? 한 거예요. 여기까지가 사실은 핵심 구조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그냥 부가적으로 for the discovery of니까 무엇의 발견에 대한 공, the double helix structure of 디엔에이, 그 유명한 디엔에이의 이중나선 구조의 발견에 대한 the credit, 공적 또는 공, 그것은 누구에게 돌려지죠? 누구에게 주어지는 거죠? 이렇게 한 거예요. To whom 했죠, 그죠? 이거는 그닥 어려운 건 아니잖아요. 전치사 to의 목적으로 whom 걸렸으니까. 물론 to를 여기서 빼고 whom is the credit, credit given to 이렇게 뒤에다 to를 갖다 놓고 써도 상관없죠. 자, 전치사의 목적어로 what 또는 뭐 which 또는 whom 이런 식의 의문사가 왔을 때는 전치사를 뒤에다 놓고 써도 상관없고 앞에 달아도 상관없어요. 근데 저는 보통 앞에 다는 거를 조금 더 선호하는 편이에요. 문어적으로 봤을 때는요, 앞에 달아주시는 게 조금 더 좋아요. 그래서는요. 왜냐하면 빨리 이 전치사를 봄으로써 아, 의문사와 전치사가 무슨 관계구나라는 걸 빨리 알 수 있게 해준다는 거죠. For whom, to whom, by whom, with whom 이런 식으로 빨리 전치사를 보여줌으로써 아, 사람과 이 물어보는 사람이나 물건이 뭐에 관한 거구나라는 걸 빨리 알 수 있잖아요. 전치사를 앞에다 달아주면. 그런데 구어체에서는 말하다 보면 전치사를 뒤에다 갖는 경우, 놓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왜냐하면 발음상 처음부터 for whom, to whom 이렇게 하기가 조금 버거워서 그래요. 발음을 편하게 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은 구어체라면 to를 갖다 아마 여기다 넣어서 who is the credit given to 이렇게 아마 했을 가능성이 더 많아요. 구어체라면, colloquial style이라면요. 두 개 다 맞고요. 자, 아주 중요한 표현 배웠어요. 오늘 어떤 표현이요? 어떤 업적이나 공이 누구에게 주어지는 것이냐. 자, credit이라는 단어로 오늘 새로 배웠는데 이 credit이 아까도 말했지만 be credited to 이런 패턴으로 쓰기도 하고요. 또 credit을 명사로 써서 be given 예, 써서 the credit is given to somebody 이렇게도 쓴다라는 것이죠. 그죠? 자, 그래서 한국인들이 이건 잘 모르는 지극히 영어권 사회에서 아주 그것도 깊게 잘 봐야지만이 발견할 수 있는 그러한 표현이에요. 그런데 상당히 중요한 정형적이고 formal한 표현이니까 기억을 해 두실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건 쉬웠죠. 과학 연구에서 가설과 이론의 차이점 무엇인가? 뭐 차이점은 무엇인가라는 건 금방 만들 수 있겠죠. 영어로 what is difference 이건 금방 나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뭐와 뭐 사이 그러면 between A and B 이렇게 가는 게 기본이니까 그래서 what is difference between a hypothesis and a theory in scientific research 했는데 이 scientific research라고 했을 때 research는요. 요거 자체는 지금 예, 예, 연구라는 과학 연구라는 하나의 일종의 어, 불가산적으로 사용되어지는 명사이기 때문에 여기다는 관사 붙이지 않고요. 그냥 in scientific research라고 하는 걸 알아두시고요. at은 조금 어색해요. 그래서 그냥 in scientific research가 맞고 in a scientific research라고 해도 틀리진 않아요. 근데 그렇게 되면 이걸 a를 붙이는 순간 가산 명사가 돼버리니까 한, 그때 뜻이 뭐가 되냐면 한 과학 연구 활동에서 뭐 이런 식으로 되면은 a를 붙여서 in a scientific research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지금 한 과학 연구 활동이라고 구체적으로 하나의 사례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전반적인 그냥 과학 연구 이렇게 말했기 때문에 여기는 가산명사 하는 어, 부정관사 빼고 그냥 in scientific research라고 기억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이제 하나의 가설과 하나의 이론이라고 구체적으로 말했죠. 이거는 가산화 시키는 게 훨씬 더 좋은 표현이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우리 회원님들이 아마 거의 다 예, 제대로 하셨다고 자, 그렇게 기억을 하고 있어요. 자수를 봤어도 그렇고요. 예, 잘하셨어요. 우리 미국서 답변 주신 분들 분은 완벽하게 지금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